이번 시간에는 어, 감쇠진동과 강제진동에 대해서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숫자를 잘못 적었네요. 감쇄 동작. 네, 감쇄 어, 단진동에 지난 시간에 했던 단진동의 저항은 어, 외력이 어, 작용하는 경우를 생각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용수철에 달린 추가 있는데 좌우로 움직이겠죠. 근데 여기에 어, 이런 외력 또는 저항이 또는 둘 다가 작용하는 그런, 그런 상황을 고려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항이 있는 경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저항을 어, 저항을 어떤 식으로 기술할 거냐면 감마 dx dt로 하겠습니다. 여기 m은 질량이고 E는 계산상의 편의를 위해서 넣었고 이 감마는 어떤 상수인데 영보다 큰 상수라고 생각하겠습니다. 그러면은 equation of motion이 운동 방정식이 다음과 같이 여기까지만 기술하면 단진동인데 여기에 저항 텀이 새로 생기겠죠. 이 저항은 속도에 비례해서 반대, 그 진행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어, 속도와 반대 방향으로 나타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식을 이렇게 적었으면 얘를 다시, 다시 써주면은 이렇게 써줄 수 있고요. 얘는 음, m으로 전부 다 약분을 시켜주면은 다음과 같이 어, 써줄 수 있고, 이 dt를 어, d라는 어떤 연산자로 생각을 해주면은 얘는 연산자 제곱 더하기 이 감마의 d의 오메가 제곱은 영이라는 꼴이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어떻게 나오냐면은 d는 마이너스 감마 플마 루트 이런 식의 꼴이 되고요. 어, 그래서 저희가 음, 풀어야 될 것은 d dt 플러스 감마 플러스 루트 감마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에 d dt 플러스 감마 마이너스 루트 감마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에 x equal 영이라는 식인데 어, 이 전개해보면 원래 식이 되는지는 체크해보시면 알 수 있을 텐데 어, 체크해보면 원래 식이 된다는 것은 오케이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식이라는 거는 어, 원래 이 식이 되냐 이걸 전개했을 때인데 해보시면은 어, 되는 것을 알 수 있고 어, 지난 시간에 했던 것과 같은 방법으로 풀게 되면은 얘가 e의 마이너스 감마 t 씨원 exponential 루트 감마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t 플러스 씨투의 exponential 마이너스 감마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t 이런 식으로 기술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 이 식을 가지고 이제 조금 더 고찰을 해볼 건데요. 먼저 이런 경우에 대해서 고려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항이 어, 복원력에 비해서 어, 상대적으로 작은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고, 그러면은 이 얘가 어떻게 되냐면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제곱에 i가 되겠죠. 허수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은 엑스티를 어, exponential 마이너스 감마 t에 씨원 exponential i 루트 감마 제곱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감마 제곱 t 플러스 씨투 exponential 마이너스 i의 루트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감마 제곱의 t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고, 그러면은 이게 지난 시간에 했던 것처럼 오일러 공식을 잘 이용해주면은 코사인의 루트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감마 제곱에 t에 플러스 어떤 위상 factor가 phase factor가 포함되는, 그러면 이거 그림을 그리면은 어, t에 대해서 얘가 exponential하게 진폭이 점점 줄다, 줄어가는 그런 애라는 걸 알 수 있고, 그 사이에 이제 이런 식으로 진동을 하는 그런 솔루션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진폭이 감쇄하는 것을 보면 감쇄하는 것이기 때문에 감쇄 진동이라고 이런 경우를 부릅니다. 반대로 어, 그러면은 감마 제곱 마이너스 얘가 영보다 큰 경우, 즉 저항이 복원력보다 어, 상대적으로 큰 그런 경우인데요. 그러면은 여기서 람다를 일을 음, 감마 제곱 마이너스 람다 이를 감마에 플러스 감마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라고 해준다면은 어, 저희가 이거를 엑스티가 어떤 식으로 되냐면 씨원의 exponential 어, 마이너스 감마 원티 플러스 씨투의 exponential 마이너스 감마 투티가 되겠죠. 근데 여기서 감마, 아, 감마가 아니라 람다, 람다 이런 식으로 되고, 그러면은 그리면은 아, 예, 지금 전화가 와가지고 잠깐 어 자르면 되는데 어, 자르는 것도 번거로우니까 그냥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t를 하고 그리고 여기 둘 다 exponential을 감소하는데 한, 한 개만 그린다면은 뭐 한 개만 그린다면 뭐 다음과 같이 exponential로 어, 감소하는 영일 때 t가 영일 때 여기 C 씨투가 크니까 씨투만 그린다고 치면은, 아, 씨투가 아니라 람다 이에 대해서만 그린다고 치면은 x가 다음과 같이 어, 그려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경우는 어, 진동이 없는 것을 알 수 있죠. 비진동인 것을 알 수 있고 어, 가감쇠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진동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over damping이라고 영어로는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어, 감마가 정확히 같을 때에 대해서 어, 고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엑스티를 저희가 그대로 넣으면은 어, 여기다 그대로 넣으면은 어, 엑스티가 뭐 어떻게 됐었냐면 원래는 씨원 exponential 뭐였는데 이제 이게 얘네들이 제로로 날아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 어, 이 위에 C를 constant를 골라서요. 근데 어, 저희가 이계 미분 방정식인데 식이 어, 솔루션이 딱 한 개의 해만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게 민주 이게 미분 방정식이기 때문에 두 개의 해가 나오는데 한 개만 나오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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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나오는지에 대해서 잠깐 고찰을 해보면은 d dt 플러스 감마 루트 감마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에 어, d dt 플러스 감마 마이너스 감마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에 x equal 영이었는데 여기에 같다는 조건 때문에 d dt의 플러스 감마의 제곱에 x는 영이 되는 거잖아요. 어 근데 여기에서 여기서 한 개는 d dt 플러스 감마의 x는 영이다 라는 조건에서 어, 위에 이런 이런 솔루션이 나온 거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럼 다른 하나의 솔루션을 어떻게 구하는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잠깐 보정을 해주면 됩니다. Correction을 해주면 어, 영은 d dt 플러스 감마의 제곱인데 여기에 이 c라는 애를 어, t의 함수로 생각을 해줄 수 있습니다. 함수로 생각을 해서 다음과 같이 적으면은 d dt 플러스 감마의 어, c prime e 마이너스 감마 t, 그래서 prime은 t에 대한 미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감마 c e 마이너스 감마 t 플러스 감마 어, c e 마이너스 감마 t니까 지워지고 그러면은 d dt 플러스 감마에 c prime e 마이너스 감마 t만 생기는데 여기 한 번 더 미분하지만 c double prime e의 마이너스 감마 t 어, 마찬가지로 d, d term을 지워줘서 다음과 같은 결과가 나타납니다. 네. 그러면은 어, 여기서부터 우리가 이거는 영이 될 수가 없는 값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c double prime t가 어, 영이라는 것으로부터 c t라는 애가 어떠한 어, 상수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고 그러면서 어, c를 이제 씨티라는 애는 한 번 더 적분을 해주면은 어, t의 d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따라서 음, 따라서 엑스티라는 애는 어, 어떠한 어, 다음과 같은 꼴로 임의적 어, 쓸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네. 그래서 a가 영인 경우가 아까 우리가 구했던 특별한 경우가 되겠죠. 이 경우가 되겠죠. 그래서 이것도 진동이 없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어, 임계 진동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경우를. 어, 그러니까 오메가 제곱이랑 감마 제곱이 같은 경우죠. 네, 여기까지가 저항이 있는 저항만 있는 경우를 얘기를 했고 그러면은 어, 이제 외력이 작용하는 경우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 in general하게 일반적으로 어, 저희가 풀어야 할, 외력이 작용하는 경우에 풀어야 할 미분방정식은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고요. 여기서 어, R이 R이 얘가 영인 경우를 저희는 어, 동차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어, homogeneous equation이라고 합니다. 어, R이 만약에 영이 아닌 경우, 오른쪽이 영이 아닌 경우를 비동차 방정식이라 하고 얘를 inhomogeneous equation이라고 합니다. 네. 어, 먼저 저희가 고려할 것은 어, 단진동에 외력만 작용하는 경우를 생각합시다. 이 외력은 어, 코사인 오메가 t라고 생각합시다. 그러면 저희가 풀어야 될 equation of motion은 어, 다음과 같은 어, 방정식을 풀면 되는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 오메가 제로는 단진동의 어, 각운동 어, 각진동수 되고요. 오메가는 이제 외력의 각진동수를 나타낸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러면은 얘를 어떻게 푸냐? 어, 저희가 어, 풀 방법은 일반적으로 비동차 방정식의 일반해는 비동차 방정식의 일반해는 동차의 일반해 더하기 특수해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즉, 어, 저희가 첫 번째로 구할 것은 그러면 동차 일반해를 구해야겠죠. 동차의 동차의 일반해를 구하려고 하면은 어, 동차의 일반해를 와이티라고 한다면은 얘를 뭐 엑스피티라고 할 건데요. 그러면은 일반적인 엑스티라는 애는 어, 두 개를 더하면은 된다는 것입니다. 동차를 먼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x 대신에 동차의 경우는 y라는 어, 애를 사용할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기술이 되고 이거는 지난 시간에 풀었기 때문에 여기서는 답을 알고 있다는 가정하에서 a 코사인 오메가 t 플러스 알파로 기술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두 번째로 이제 비동차에 대해서 어, 비동차 특수해를 구해야 되겠죠. 특수해를 저희가 엑스피의 t라고 할 건데 여기서는 저희가 어, 가정을 하고 풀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b 코사인 오메가 t 꼴로 쓰여진다는 것을 고려하고 해를 가정하고 이거에 대한 맞는 어, 계수를 찾는 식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를 위에 있는 여기 이 식에다가 대입을 해주면은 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고 b의 오메가 제로의 제곱의 식을 정리해주면은 다음과 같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고, 그러면은 b라는 애는 결국엔 f의 m의 오메가 제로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의 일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어, 저희가 비동차 완전 일반 해는 엑스티라는 애는 와이티 플러스 엑스피의 t이기 때문에 어, a 코사인 오메가 t 플러스 알파 플러스 fm, f를 m으로 나눠주고 어, 오메가 제로 제곱에 오메가 제곱에 코사인 오메가 t로 기술이 되겠죠. 어, 여기서 한 가지 노트 할 거는 어, 오메가 제로가 오메가가 될 때 진폭이 어, 무한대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현상을 어, 진폭 공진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진폭 공진이 어, 실제 생활에서도 나타나냐? 무한대가 실제 생활에 나타나지 않잖아요. 어, 왜 그러면 무한대가 실제 생활에 나타나지 않냐? 어, however, in real life, 음, 무한대, infinite, 무한대 어, 가 나타나지 않는다. 왜냐하면 어, 저항 때문이다. 그래서 저항이 있는 경우에 대해서 저희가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단진동에 저항도 있고 외력도 있는, 둘 다 존재하는 그런 경우를 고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식은 md 제곱 d dt 플러스 이엠 감마 dx dt 플러스 m 오메가 제로 x equal f 코사인 오메가 t가 되고요. 어, 마찬가지로 동차 먼저 풀고 오른쪽이 제로, 영인 동차 먼저 풀면은 어, 이거는 y가 아니라 엑스원으로 썼습니다. 어, 씨원의 exponential의 루트 감마 제로 마이너스 오메가 제로 제곱에 플러스 씨투의 exponential의 마이너스 루트 감마 제로 오메가 제로 제곱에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 어, 비동차는 어떻게 푸냐면 똑같이 식 해를 가정하고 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let 엑스투라는 애를 생각할 건데 엑스투는 비원 코사인 오메가 t 플러스 비투 사인 오메가 t라고 가정을 하고 풀도록 하겠습니다. 왜 코사인이랑 사인으로 놓냐 하면은 얘가 코사인이기 때문에 어, 코사인이 어, 적절한 어, 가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코사인과 사인을 넣습니다. 그러면은 어, 얘를 대입을 해주면은 위에 있는 식에 비원의 코사인 오메가 t 플러스 비투의 사인 오메가 t가 되고 두 번 미분 해주는 거죠. 그리고 마이너스 이 감마 더블 오메가에 어, 비원 사인 오메가 t 마이너스 비투 코사인 오메가 t 플러스 오메가 제로에 비원 코사인 오메가 t 플러스 비투 사인 오메가 t는 f 코사인 오메가 t가 되겠네요. 네, 그러면은 여기서 이 식을 자, 다시 정리해주면 코사인에 대한 term과 사인에 대한 term으로 나타낼 텐데 코사인에 대한 term은 어, 비원 마이너스 플러스 이 감마 오메가 비투 플러스 오메가 제로의 비원 equal f 나누기 m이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m 비투 마이너스 이 비투 아, 비원 어, 플러스 오메가 제로 이는 영. 그래서 이 두 개의 연립방정식을 풀면은 어, 저희가 비원과 비투를 구할 수 있고 어, 여기서 비원과 비투가 구해지고 어, 비원, 비투가 구해지고 그거를 이제 그러면은 X, 엑스투도 구할 수가 있겠죠. 특수해도 구할 수 있고 그러면은 X, 일반해는 일반 해는 엑스원 더하기 엑스투고 얘는 음, exponential 마이너스 얘 어, 엑스원에 대한 해 에다가 어, 비원 코사인 오메가 t 플러스 비투 사인 오메가 t가 되고요. 어, 비원은 여기서 어, F 나누기 M에 M 곱하기 어, 오메가 제로에 제로에 오메가 제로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에 제곱에 어, 사 플러스 감마 제곱 오메가 제곱이 되고 비투라는 애는 어, 어떻게 되냐면 F 나누기 M에 이 감마 오메가에 오메가 제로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제곱 사 감마 제곱 오메가 제곱이 됩니다. 어, 여기서 보시면은 어, 저희가 아까 전에는 어, note that 오메가가 어, 오메가 제로가 됐을 때 발산했었는데 여기서는 발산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어, 여기까지가 오늘 내용인데 몇 가지 코멘트를 어, 적어, 적도록 하겠습니다. 어, 코멘트는 비동차의 특수해를 지금은 구, 구했는데 특수해를 구하는 방법에 대하여 음, 먼저 첫 번째로 저희가 사용했던 방법이 미정계수법입니다. 미정계수법이란 건 첫 번째로 적당한 해의 형태를 가정했죠. 가정하고 어, 그 다음에 얘를 원래 방정식에 대입. 그래서 어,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계수를 찾는다. 어, 그래서 아까 전에 문제, 어, 근데 이런 적당한 해 형태를 우리가 어떻게 하냐? 일반적으로 알티가 어, t의 식이랑 t의 식이랑 뭐 그리고 뭐 exponential 어쩌고 저쩌고 그리고 사인이랑 사인 알파 t, 코사인 베타 t일 거 아니에요? 이런 애들의 식으로 나타낼 수 있는데 어, 얘들을 맞춰서 얘네들을 모양을 보고서 적당한 해를 가정하는 것을 하면 됩니다. 이런 방법을 어, 계수를 우리가 미정시킨 상태에서 찾는다는 방법으로 미정계수법이라고 하고요. 또 한 가지 방법은 지난 시간에 했던 연산자법인데 이번 시간에도 잠깐 나왔죠. 뭐 연산자법은 뭐 간단한 가장 간단하고 심플한 방법, 어, 잘 찾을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이런 방법도 있고 어, 여기서는 다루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저항과 뭐 예를 들어서 외력의 방정식을 저희가 했, 풀었었잖아요. 얘를 어, 식을 번, 변형을 하면 어, 연립미분, 연립 미분 방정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거든요. 어, 근데 여기서 어떤 가정들이 필요하고요. 어, 그래서 여기서 해를 도출할 수 있습니다. 근데 가정이 필요하다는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는 엄밀한 해는 어, 이런 방법으로 구할 수가 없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어, 자세히는 안 다루겠지만 뭐 엑스티라는 애를 저희가 에이티, A 음, 그러니까 진폭 자체도 t의 함수고 그리고 코사인 오메가 t 플러스 알파도 t의 함수다. 그러니까 알파도 위상도 t의 함수고 또는 얘를 이런 식으로 적을 수 있겠죠. 코사인의 오메가 t 플러스 씨투 t 사인 오메가 t. 그러니까 어, r이 영인 경우에 있었던 어, 그런 파라미터들을 어, 어, 시간에 대한 함수로 넣은 다음에 이것저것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상세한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연립 미분 방정식으로 푸는 방법에 대해서 공, 어, 알고 싶으신 분은 어, 다른 책을 참고하셔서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